누구는 이십일 년 고점에 매도를 하고, 누구는 이십삼 년에 똑같은 금액으로 또 매도를 하고, 누구는 반대로 이십일 년 고점에 매수를 해서 또 이십삼 년에 일 년 만에 매각을 해서 이억 오천만 원 손실을 확정짓는 이런 것들을 봤는데요. 안녕하세요. 채상욱의 부동산 심부름센터의 센터장 채상욱입니다. 오늘 채부심의 현장 답사 코너에서는 이천이십삼 년에 바닥을 찍었다고 생각하는 그런 아파트 단지를 탐방을 왔습니다. 지금 제가 나와 있는 곳은 래미안 안양 메가트리아라는 단지입니다. 이 단지는 실거래가 바닥뿐만 아니라 라이프 홈이라 그래서 이십 평대부터 오십 평까지 있기 때문에 전체 세대가 거주할 수 있는 그런 장점들이 있는 지역이기도 하고, 보통 안양이라고 하면 평촌 신도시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여긴 또 만안구라고 하는 그런 구도심 지역이거든요. 이 단지에는 또 실거래가 외에도 상당히 많은 재밌는 스토리들이 있다고 하니까 어떤 내용인지 오늘 저와 함께 제대로 한번 짚어보시도록 하죠. Go go! 안양동 래미안 안양 메가트리아 아파트는 이천십육 년 시월에 준공된 팔 년차 아파트이고요. 전체 사천이백오십 세대의 정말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총 삼십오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고 최고 층수는 삼십이 층인데 층이 단일하지 않고 단지가 넓다 보니까 세 개 정도로 레벨을 둬서 스카이라인을 신경을 썼습니다. 용적률은 이백사십사 퍼센트이고요. 건폐율 십육 퍼센트인데 단지 가운데를 가로지르는 메타세콰이어가 식수된 그런 파크밴드 같은 그런 대형 공원이 있기 때문에 체감 건폐율은 거의 십 퍼센트 초반이 나온다고 생각해도 될 정도의 굉장히 쾌적한 아파트 단지가 되겠습니다. 주차는 지하 주차로 사천구백삼십삼 세대가 있는데요. 단지 전체의 출입구가 약 여섯 개 정도 되는 그런 출입구가 있기 때문에 동서남북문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그래서 실제로 도로가 다니는 그런 도로길들이 단지를 가로지르고 있는 그런 단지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래미안 안양 메가트리아의 특징 중에 하나가 세대 구성이 굉장히 다채롭다는 건데요. 전용 면적 사십 제곱미터인 십팔 평부터 이십이 평, 이십사 평, 삼십사 평, 그리고 사십육 평, 오십육 평대로 십 평대부터 오십 평대의 단지 평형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는, 어, 구 만안구에 있는 재개발 사업이었는데요. 조합이 삼천 세대가 넘었고, 그리고 공공임대주택을 분양을 하다 보니까 일반 분양은 삼백 세대 정도밖에 되지 못했는데, 일반 분양 같은 경우는 이십사 평과 사십육 평, 오십육 평 이렇게 분양을 했고, 삼십사 평대 천육백삼십사 세대는 모두 다 조합에서 배분을 받아갔습니다. 그래서 이십사 평, 삼십사 평, 사십육 평이 조금 메이저 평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오십육 평대까지 있기 때문에 어, 그러니까 이십 평대부터 오십 평대까지 이사를 가지 않고 단지 안에서도 얼마든지 업그레이드를 하면서 거주하실 수 있다는 부분이 큰 장점인 것 같고요. 이천십삼 년 분양할 때 이십사 평 기준 삼억 삼천만 원에 분양을 했고요.
그리고 사십육 평은 육억 칠천만 원 정도에 분양을 했습니다. 그래서 분양가 대비해서는 이십사 평 기준으로는 어, 현재는 약 두 배 정도 올라간 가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실거래가 전성기 때는 거의 구억 가까운 가격까지 올라갔었습니다. 어, 입지 요건 중에서 교통은 지하철 일 호선 명학역이 일 점 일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고요. 걸어서 가면은 한 십오 분 정도 걸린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강남까지는 지하철이나 버스 등을 통해서 약 육십 분 정도 걸리는 거리이고, 평촌까지는 이십 분 정도 걸리고, 일 호선 라인이다 보니까 구로에 통근통학을 한다거나 아니면 거기 베이스로 이 호선으로 넘어가는 그쪽으로 통근통학 하시는 분들이 안양에 거주한다고 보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광명역 케이티엑스가 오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어서 케이티엑스 이용이 조금 편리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초등학교는 덕천초등학교 배정인데 삼백 미터 정도 떨어져 있고요. 그리고 중고등학교는 안양학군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여기는 만안구여서 안양시 전체 그 동안구 쪽인 평촌은 평촌의 학군에서 배정을 하고 남으면 여기서 조금 가기 때문에 거의 대부분은 이제 만안구에 배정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이 만안구는 원래 신성중학교, 신성고등학교라고 약간 명문고등학교가 있기는 합니다. 그래서 거기가 학력이 조금 높은 학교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생활편의시설은 마트나 백화점이 인접해 있습니다. 일단 하나로마트나 홈플러스, 롯데백화점 이런 게 다 평촌 쪽에 있기 때문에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데 차로 이용하면 오 분 내에 갈 수 있어서 굉장히 가깝다. 그리고 병원은 효산의료재단 안양샘병원이 있고 인산의료재단 메트로병원이 일 점 칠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고요. 단지 바로 옆에 안양천이 흐르고 있고 안양천변공원이 너무 잘 돼 있어요. 그래서 단지와 거의 인접해서 거의 산책로라고 보셔도 될 정도로 일단 자연 친화적인 단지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자동차용 교통이 조금 잘 돼 있다 보니까 경수대로를 타고 서울이라든가 수원 쪽으로 나가는 방향도 상당히 빨리 나갈 수 있는 그런 지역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거가치 개선 요인으로는 두 가지 정도가 있을 것 같은데요. 첫 번째는 월곶 판교선인데, 현재 안양시 만안구 같은 경우에는 동안구 대비해서는 판교 생활권이라고 보기 조금 어렵고 서울 금천구라든가 구로구와 연결되는 그런 생활권역인데, 월판선이 생기게 된다면은 단지로부터 판교까지 좀 편하게 갈 수가 있기 때문에 판교 생활권에 편입되는 그런 미래 효과를 기대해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하나는 노후 계획도시법이 제정이 되는 경우에 이 동안구에 있는 평촌 신도시가 전반적으로 재건축돼야 되는 그런 과정에서 이런 만안구에 있는 대형 아파트의 주거 단지에 대한 수요가 조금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는 거, 이런 부분이 미래가치 개선 요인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 안양역 메가트리아 백팔 동 앞에 나와 있는데요. 어, 여기가 어, 최고가동 되겠습니다. 어, 전용 오십구 제곱미터인 이십사 평형의 실거래 가격이 이십일 년 팔월 달 기준으로 이십 층이었는데 팔억 팔천팔백만 원입니다.
중국 사람인가? <laughs> 하여튼 팔자를 굉장히 좋아하는 그런 가격에 거래가 됐고, 어, 이게 당시 기준으로 최고가에 거래가 됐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그거를 매수했던 사람이 이제 그 가격에 매도를 한 건데, 매수는 십팔 년 구월에 샀거든요. 그래서 거의 삼 년 만에, 어, 삼억에 가까운 그런 매각 차익을 내고 매도를 한 유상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십사 평 같은 경우에는 분양 가격이 보통 삼억 삼천만 원 정도의 일반 분양이 되었었거든요. 그래서 분양가 대비 거의 이 점 칠 배 정도 되는 그런 높은 가격 상승률을 보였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매도하신 사람도 원래 수분양자가 아니라 십팔 년 구월에 또 사셨던 분이다 보니까 삼 년 만에 이렇게 양호한 매각 성과를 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안양역 메가트리아는 단지가 너무 넓고 이십 평대, 삼십 평대 실거래도 굉장히 많은데, 그러다 보니까 거래 실거래 과정 속에서 어떤 사람은 좀 큰 수익을 내고 어떤 사람은 큰 손실이 나고 또 어떤 사람은 거의 뚠뚠한 그런 가격에 거래가 되는 패턴들이 많이 보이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실거래가를 위주로, 어, 상황이 어떤지를 좀 설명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죠. 그럼 최저가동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는 지금 안양역 메가트리아 이백칠 동 앞에 나와 있는데요. 여기 이백칠 동 십 층이 이십삼 년 일월 기준으로 오억 삼천만 원이라는 단기 실거래 최저가격을 기록을 했습니다. 특징적인 거는 이천십팔 년에 오억 원에 매수하셨던 분이 오억 삼천만 원에 팔았던 건데요. 저희가 같은 이천십팔 년에 매수를 했는데 어떤 분은 이십일 년에 매도를 하면서 삼억 가까운 그런 매각 차익을 또 올리고, 또 어떤 분은 이렇게 이십삼 년도에 매도를 하면서 삼천만 원이라는 십분의 일로 쪼그라든 그런 매각 차익을 올렸다는 점에서 조금 특징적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같은 이십삼 년 일월에 매도를 했는데 삼천만 원 이익이 아니라 또 삼억의 손실을 본 사람이 있다고 하니까 그 실거래도 저희가 한번 봐볼 필요가 있어서 다음 동으로 한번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이백사 동 앞에 나와 있는데요. 어, 여긴 최고가 최저가동은 아닌데요. 이백사 동이 이십일 년 십일월 달에 팔억 천만 원에 매수를 한 분이 이십삼 년 일월 달 일 년 이 개월 만에 어, 오억 팔천만 원에 또 매도를 하면서 단기간에 이억 사천만 원의 손실을 확정한 그런 실거래가 또 기표가 되었기에 이백사 동 앞에 한번 왔습니다. 사실 저희가 동탄에서도 그런 사례를 많이 봤는데 이월에 매수하고 그 다음에 시월에 매도를 하고, 그리고 일부에서는 칠월 달에 잔금을 치러서 등기를 쳤는데 바로 구월에 매도를 하고, 이렇게 하면서 부동산 실거래를 굉장히 단기, 어, 주식 거래하는 것처럼 거래하는 패턴들이 최근에 많이 잡혀서 여기도 조금 그런 게 나왔던 것 같아서 이제 왔는데요. 사실 저희가 시세만, 매매가라는 그런 시세만 봤을 때 시세가 굉장히 정답이라고 생각하고 그 방향성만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렇게 시세 의존형 매매를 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럴 때일수록 더더욱 더 아파트의 내재 가치가 임차료가 기반이라는 걸 꼭 명심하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와 함께 한번 임차료 기반의 내재 가치 어떻게 계산하는지 같이 살펴보시죠.
어, 지금까지 채부심과 함께 래미안 안양 메가트리아 단지를 어, 현장 답사하셨는데요. 이 단지는 저희가 인트로 때 소개를 안 드렸지만 래미안이라는 브랜드를 달고 있는 단일 아파트 중에서는 가장 사이즈가 큰 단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메가 부분을 설명하는 것 같고요. 그리고 저희가 단지 가운데에 그 헬리오시티에 있는 파크밴드처럼 엄청나게 큰 산책로가 있는데, 여기 심지어 일반 나무가 아니라 메타세콰이아 나무가 쫙 깔려 있거든요. 두 줄로. 그래서 엄청나게 멋있는 그런 경관을 자랑을 하고 있는데, 어, 나무가 많아서 트리라는 말에서 조금 파생을 해서 메가트리아라고 이름을 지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평형대가 십 평대부터 오십 평대까지 있기 때문에 일본에서 맨날 얘기하는 라이프 홈, 평생 거주용 주택으로도 손색 없는 그런 단지인 것 같고, 단지 세대수가 사천 세대를 넘기 때문에 저희가 천 세대가 넘고 또 삼천 세대가 넘었을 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커뮤니티의 내용들이 또 달라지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삼천을 넘어간 순간부터는 사실상 붙일 수 있는 건 다 붙일 수가 있는데, 그 정도로 의미 있는 단지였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거래에 있었던 그런 특징들은 뭐냐면, 같은 십팔 년도에 아니면 그 이전에 분양을 해서 입주하고 또 들어오셨다가 각각 거래를 했는데, 누구는 이십일 년 고점에 매도를 하고, 누구는 이십삼 년에 똑같은 금액으로 또 매도를 하고, 누구는 반대로 이십일 년 고점에 매수를 해서 또 이십삼 년에 일 년 만에 매각을 해서 이억 오천만 원 손실을 확정짓는 이런 것들을 봤는데요. 이게 다 결과론적인 해석일 수도 있기는 하거든요. 각자 셋 다 뚜렷한 어떤 투자 전략적인 목적이라기보다는 뭐 시세 의존형 판단을 했다 하더라도 결과적으로 누구는 좋고 누구는 또, 또 누구는 좀 안 좋게 된 그런 환경일 수도 있습니다. 다만 최근에 보여지는 그런 거래 트렌드 중에 하나가 올라갈 때 막 사고 이십일 년도, 이십이 년도 이럴 때 막 샀다가 이제 내리니까 어, 쫄아가지고 막 이제 팔고 있는데요. 그런 경우가 이제 본인이 큰 손실이 확정되게 되는 거기 때문에 주택에서 이런 손실을 확정짓게 되면은 이제 상당한 금액의 손실이 누적돼서 회복이 어려운 그런 상황으로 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주택을 사고 파실 때는, 특히 팔 때는 어, 굉장히 의미 있는 그런 고민을 하셔야 되고, 원래 잘 사면 이미 팔 때 수익이 난 거나 마찬가지인 상황이기 때문에 애초에 살 때부터 조금 잘 사셔야 될 것 같습니다. 가격을 판단하실 때 그래서 시세만 보시기보다는 이런 아파트의 가격은 뭐 수요 공급이라든가 경기라든가 금리를 따라가지만 그 아파트의 가치는 임차료에 기반을 하고 있거든요. 저희가 상업용 건물이라든가 모든 부동산은 현금 흐름 발생 자산이니까 임차료를 베이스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안양 메가트리아 같은 경우에는 이십사 평형 기준으로 이천십육 년 준공됐을 때도 전세가 이억 팔천이었고 이 년 지나서 평균 전세 가격이 삼억 팔천이었기 때문에 이천십팔 년부터 삼억 팔천이었던 전세 가격이 잠깐 고점 찍고 내려오는 지금 역전세 기간이라 하더라도 여전히 삼 점 팔억 정도 된다고 생각하시게 되면은 이게 어느 정도 평균 가격으로 회귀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요 금액에서 이제 장기간의 현금 흐름을 봤을 때 이제 매매 가격은 전세에 그 삼 점 팔억에 일 점 육 배를 한 육억 천만 원에서 육억 사천만 원 정도의 그 밴드가 내재가치 밴드라고 생각이 되고, 그렇다면은 오억대에 거래가 된 그런 실거래가들은 내재가치 하단에서 매수한 굉장히 좋은 가격에 매입을 한 게 아닌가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래미안 메가트리아도 지금 역전세 파고 속에서 전세 가격을 낮춰서 실거래를 하는 것들이 보여지고 있는 상황이고, 앞으로도 전세 가격이 더 내려갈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부분이 있을 수도 있지만, 저희가 이제 뭐 단년 이런 것만 보는 게 아니라 좀 더 긴 시계열로 보면은 결국 안양시가 이제 평촌이라는 구도심을 재정비하는 과정에서 이쪽 지역으로 임차 수요가 또 올라올 수 있고 여기가 그런 수요를 커버할 수 있는 권역이라는 거, 그리고 안양시 자체가 점점 판교 생활권의 미포함이었다가 과천 지정타를 포함해서 확대되는 과정에서 점점 편입되고 있다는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오늘보다는 내일이 조금 기대가 되는 그런 지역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 여러 가지 측면에서 바닥을 다지고 있다, 바닥을 좀 짚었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는 그런 아파트 단지가 아니었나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아파트의 내재 가치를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앞으로 저는 이제 교육을 통해 가지고 이런 내재 가치 계산하는 방법을 좀 많은 분들에게 설명을 해드릴 예정이고요. 그리고 이런 영상으로 보는 현장 답사뿐만 아니라 자세히 볼 수 있는 그런 글로 보는 현장 답사도 제가 네이버 프리미엄 컨텐츠에 올리고 있으니까 같이 사랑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